자, 모나리자 아직 저점은 안 나왔어요. 어, 저점은 안 나왔는데 사천구백 원이요? 이 자리요? 조만간에 저점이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제임스김님 조만간에 나올 것 같은데 지수 때문에 이렇게 한번 더 눌렀다 갈 수는 있어요. 근데 중요한 건 올라가요. 산 자리에서 들고 들어 올립니다. 사천구백 원 어, 어차피 내리더라도 일단은 올려요. 어? 어, 이익은 나오고 나오는데 이익이 많이는 나온다 안 나온다? 아, 장, 많이는 안 나와요. 어, 지금 자리에서 이익은 나오는데 내려왔다 올리더라도 이익은 나오는데 많이는 안 나온다는 거 머리에다 둬요. 어, 일단 홀딩. 내려왔다 가더라도 다시 올리는데 수익금은 많이 안 나온다. 왜? 매집을 해, 하려기 때문에 많이 안 올린다는 걸 머리에다 둬요. 자, 신호는 나왔어도 많이 올리는 자리가 있고 많이 못 올리는 자리가 있어요. 알았죠? 북한하고 남북 경협 생각나는 거죠. 뭐. 원전 얘기 나오는 건 뭐예요? 남북 경협 하겠다는 얘기죠. 뭐 어렵게 어렵게 생각을 해요? 안땡님 어서오세요. <laughs> 남북 경협 이제 몇 년 남았, 내년 오월 오월 달까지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. 뭔가 하나 이루고 가, 그만둬야 될 거 아니에요, 양도님. 뭔가 하나 한 게 없잖아요, 지금 양도님. 이렇다하게 오 년 동안 해놓은 게 없으니 뭔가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 얘기 나오는 거예요. 남북경협 테마들이 움직이겠죠. 어? 음. 올해 남북경협 테마가 움직이겠다는 뜻이요. 그 뜻은. 음. 복잡하게 생각을 해. 원전이고 뭐 그게 뭐 중요해. 큰 그림을 봐야지. 예? 원전 관련 테마들 움직일 것이고 남북경협 테마들 올라가, 올라갈 것이고, 어차피 북한이 계속 개방해서 어, 산업단지가 돌아가려면은 전기 필요하잖아요. 전기 필요하니까 그런 부분 얘기하는 거지 뭐. 지어줄 수 있죠. 북한에다 해줄 수도 있, 있죠. 어.